자, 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강신자, 강신자라고 불리우는 우리 웨탐의 두 번째 버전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삼백사 뽑기를 가지고 있고, 일단 삼천오백 크리스탈은 못 쓸 것 같아. 왜냐면 삼백사 뽑기만 하고, 하고 안 뜨면은 뭐 시간을 들여서 좀 뽑아봐야겠죠. 왜냐면 저 크리스탈을 쓰게 되면은 그 뭐냐 베르나르트 에스피를 못 찍기 때문에 크리스탈은 아껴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어쨌든 한번 돌려보도록 하죠. 그래도 뭐 삼백 뽑기면 뜨지 않을까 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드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첫 번째 십 뽑 꽝입니다. 자, 이십 뽑 가보도록 하죠. 이십 뽑. 여러분들 이제 곧 있으면 여러분들도 이제 각성자를 뽑기 위해서 일 인 배너를 돌려야 되거든요. 지금 일 인 배너, 일 인 배너를 돌리고 있는데 뉴비분들은 일 인 배너의 확률이 모를 수가 있는데, 그냥 이 일 인 배너 안에 영웅이 뜰 확률이 사십 퍼센트고 픽둘이 뜰 확률이 육십 퍼센트입니다. 근데 픽둘이 뜨게 되면은 육성이 아닌 캐릭터가 뜨면 그 강신자 조각
世は信仰者。
시코자
混沌の化身。
어 몰라.
哀れな人間たちよ。
일단은
祈れ、ひれ伏せ。
너무 빠, 근데 쟤 왜 이렇게, 근데 왜 이렇게 좀 바보가 됐나? 왜 이렇게 말을 끊어서 끊어서 하나요? 너무 빨리 떠가지고 당황했다. 이건 영상을 오, 요아 시코샤 고톤 어
世は信仰者。混沌の化身。哀れな人間たちよ。
아와바리나 닌겐청 이노르 시레세 소시대.
祈れ、ひれ伏せ。そして、すべてをつなぐ混沌の中で、怪人となれ。
얘 왜 이렇게 근데 왜 이렇게 조금 말이 바보가 된 것 같아요. 끊어서 말하는 거 보니까. 이어서 말을 어, 여러분들 어, 끝이 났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뽑기가 대박이 나기를 기원을 한다라는 말씀을, 아, 기원을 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기원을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칠까요? 자, 여러분들 이어서 에스피 베르나르트 돌 뽑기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어차피 안 뜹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다? 꽝이다. 딱 삼천, 어? 천장 치게 되면, 아, 천장 칠 리는 없긴 하겠지만은 천장 치게 되면 크리스탈이 딸랑 두 개가 부족하네요.
세 번, 예, 세 번째죠, 지금. 이제부터 뜨나? 이제부터 뜨나? 어? 이거 확률, 확률 없애버렸네? 없애버렸어요. 네, 아, 네, 네 번째, 네 번째 꽝이고요. 어, 근데 확률을 왜 없앴지? 다섯 번째, 부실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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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초공사가 아주 탄탄합니다. 지금 송기사야. 뻑뻑뻑뻑 큐 먹어라. 약간 이런 느낌일까요? 좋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여섯, 안, 아, 둘, 넷, 여섯, 어, 일곱, 여덟, 아홉. 좋습니다. 좋습니다. 지금 크리스탈이 살살살살살살살 녹고 있거든요. 아, 꽝이네. 아, 신반. 이런 신반. 이런 신반. 좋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아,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뛰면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 유리아의 뒤태, 아름답고 섹시한 유리아의 뒤태를 보면서 가보도록 하죠. 씨발, 기다려봐. 어디선가 이 크리스탈을 만들어 오겠다. 이거 뭐냐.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십 크리스탈, 오십 크리스탈을 얻었어요. 오십 크리스탈. 어? 이거 원래 예전에도 이거였나? 뭔가 율정의 길 재료로 바뀌었네요. 규율의 길 재료로 되게 좀 많이 주는 것 같긴 하다. 결론은 천장이다. 이게 강신자가 잘 뜨다 보니까 음, 에스피 베르나르트에서 망해버렸다라는 결론이 나왔네요. 이건 확률을 없애버렸어요, 여러분들. 사기꾼들. 사기, 사기가 틀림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중국 서버에 마침내 그게 패치가 됐습니다. 수영복 스캠 레스틸 에스디도 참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죠? 레스틸.
本当言うと、貴様どんな表情をすればいい。
오, 근데 퇴물이라는 게 좀 아쉽네요. 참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은데 퇴물이라서 아쉽고. 안젤리나? 아, 근데 안젤리나는 이 기본 에스디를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은데 그 점은 좀 아쉽네요. 기본 에스디가 지금 리스티라고만 비교해도 좀 다르잖아요? 이 눈부터 틀려. 눈부터 틀리기 때문에 아, 뭔가 아쉽습니다. 안젤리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안타까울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문 엄청 귀엽네요.
와, 이거 최초 아니에요? 근데? R등급이, R등급이 스킨을 받은 것도 최초인 것 같은데, 아, 최초까지는 아닌가? 근데 이게 무려 가격이 백팔십팔이에요. 백팔십팔. 이거 뭐 바뀌나? 바뀌진 않네요. 야, 근데 이거 꼭 냉동 참치, 냉동 참치는 아니겠지만 냉동 참치로 꼭 공격하는 거 같네요. 냉동 참치가 뭔지 아신다면, 아, 그분은 나이대가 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메이플 스토리. 네, 수영복 스킨은 다 그냥 그거네요. 수영복 스킨은, 아, 이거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아세요? 한때 그 커뮤니티에 있었던 거였는데, 이거 여기 밑에 초코 있잖아요. 이거 보고 유저분들이 아, <laughs> 수제트 똥 쌌다, <laughs> 똥 지렸다, 약간 이런 밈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후로 저도 저게 똥으로, 아, X로 보이네요. X로. 미안합니다. 혼자만 당할 수 없지. 옛날 스킨 같은 경우는 좀 세일해서 팔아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뭐, 뭐 어쩔 수 없는 거, 어쩔 수 없나 보네요. 좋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뭐 뽑기 결과는 뭐 에스피 베르나르트가 천장을 치긴 했지만 결론은 뭐 대성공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마 한, 한 이 주, 이 주 내로 강신자랑 에스피 베르나르트 후기 영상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얍.